안녕하세요. 오늘은 다른 거 다 안 해도 코타키나발루에서 꼭 해야 하는 거, 꼭 가봐야 하는 곳 알려드릴게요. 물론 제 기준에서지만요. 동물을 좋아하는 저희 집 분들은 해외에 나와서도 웬만하면 동물원이나 호핑투어를 꼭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까지는 경험해보지 못한 호핑투어 스타일에 대대대 만족을 하며 아직까지도 다시 가고 싶은 장소가 되어버렸답니다. 호핑투어를 위해서 아침 일찍, 오후 늦게 들어오는 일정에 맞춰 위치 좋은 곳으로 숙소 이동도 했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신축이지만 수영장이 리모델링 중이라 사용을 전혀 못한 숙소입니다. 하루 종일 나가 있어서 덜 억울하긴 했지만 꼭 숙소 예약 전에 한 번 더 확인하게 되는 트라우마가 생겨버렸답니다. 막상 직접 가보니 제셀톤 포인트를 가운데에 두고 반대편에도 괜찮은 숙소가 있으니 추천드려요. 찾아보니 수영장도 나름 근사하고 메인 쪽이랑 더 가까우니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저희는 패키지 관광이 아니라 나름 클룩이나 다른 방법을 통해 알아볼 수도 있었지만 직접 경험해보고자 제셀톤 선착장으로 향했습니다. 블로그 글들을 보면 엄청 호객행위가 심하다고 했는데 오후 늦지막쯤 가서 그런지 모든 업체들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어서 여유롭게 구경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한 걸음 물고기 구경하고 한 걸음 바다 구경하고 한 걸음 식당이랑 축구장 구경하고 10분, 20분이면 구경할 곳을 이 땡볕에 1시간은 넘게 있은 듯 합니다. 뭐가 그리 신기하고 궁금한지 한창 호기심 많을 40대와 10대의 조합입니다. 평생 그럴 것 같긴 하지만요. 아이들과 움직일 때는 뭔가 변수가 항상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여유롭게 돌아다녀야 하는 편이라 계획을 세웠더라도 계획이 틀어지기도 하는 경우가 있으니 그 부분까지 미리 준비해서 좀 더 꼼꼼하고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수영을 못해 속상한 아이들을 위해 미리 제셀톤 포인트를 꼼꼼하게 둘러봅니다.
오늘 투어 다녀오신 분들이 복귀하는 시간대였던 것 같아요. 다들 샤워까지 다 하고 오신 듯 하네요. 지나보니 저희는 너무 신나서 예약한 시간이랑 다르게 마감 시간까지 놀다가 숙소가 가깝다는 핑계로 수영복 입고 컴백했었네요. 노는데 진심인 우리 가족 칭찬합니다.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길고양이도 아이들한테는 깨갱이더라고요. 한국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은 멀리서 지켜만 봤네요. 고양이도 바다 생물들도요.
The other 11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이제 입구 쪽으로 호핑을 예약하러 가봤어요. 보통 안내하고 있는 가격대는 비슷한 것 같고 거기서 어떻게 흥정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 보였습니다. 한국 분들은 부스 10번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 보였고요. 저희는 8번 부스를 이용했습니다. 각 부스별로 장단점이 있어 보였어요. 당일에 보니 10번은 예약하는 인원이 많아서 좀 더 큰 배와 좀 더 새 거의 구명조끼를 지급하고 있었고, 인원이 많은 만큼 돌아올 때 배가 꽉 차서 다음 배를 기다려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클룩 같은 미리 예약하는 사이트를 이용하는 가격보다도 훨씬 저렴했고 다양한 액티비티를 권하셨지만 우리 집 쫄보들은 이용할 수 없기에 우리는 호핑만 이곳저곳 섬을 다니고 싶지도 않고 그냥 한 군데서 쭉 하고 싶다고 이야기했더니 그렇다면 우리만의 가이드를 붙여준다고 해서 제시했던 금액이 나쁘지 않아 구명조끼나 장비들까지 서비스 받으며 예약했습니다. 첫 번째 섬은 마누카 섬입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내리는 섬이고 가장 가까운 섬이었습니다. 패키지나 단체 관광객들의 대부분들이 이 섬에서 내리시더라고요. 저희는 그 다음 섬이었던 사피섬에서 내렸습니다. 선착장에서 섬들이 보일 만큼 가까워서 배멀미를 심하게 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일단 내리긴 내렸는데 저희는 호핑을 예약한 건데 내리라고 하니 뭔가 이때부터 이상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가이드분께서 자리를 안내해 주시고 옷 갈아입으러 다녀오신다고 한 사이에 사피섬의 직원분이라며 와서 입장료를 지불해야 한다고 말씀하셔서 정신없는 와중에 아이들은 놀아도 되냐고 들어가도 되냐는 성화까지. 이제까지 했던 모든 호핑이나 스킨스쿠버는 배를 타고 가서 포인트 포인트에서 내려줘서 바다 한가운데서 물고기들을 봤었지, 이렇게 섬에 내려서 바닷가 근처에서 호핑을 즐길 수 있다고 했던 곳이고 바닷가 근처에 많은 물고기가 있었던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행사를 통하지 않아서 사기를 당한 건가 싶었습니다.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근데 웬걸요? 옷 갈아입고 오리발까지 끼고 나타나신 가이드님이 아이들에게 갑니다. 아이들은 바로 또 가이드님 따라 바다를 즐기고요. 정신없는 와중에도 인증샷과 영상 찍고 있는 엄맘이 든든하게 말이죠. 힐링이 한 바가지 더 추가되었습니다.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11 give something from nothing.
이제 저도 함께 바다를 좀 즐겨볼게요. 앞쪽 영상에서도 보시면 바다가 구획별로 라인이 쳐져 있고 깃발이 꽂혀 있는 곳도 있었거든요. 아이들만 들어가 있을 땐 정말 가이드 투어는 뭔가 필리핀의 시터 서비스인가 했는데 신랑이랑 저랑 합류하자 이제 가이드 투어의 빛을 봅니다. 섬에서 지정된 업체들과 전문 가이드를 동반한 사람들만 라인 밖의 구간까지 넘나들 수가 있더라고요. 해변가에서 안전요원이 눈을 크게 뜨고 지켜보고 있답니다. 정말 그때부터 넘사벽 바닷속을 보게 되었죠. 물도 맑고 물고기도 정말 많았는데 오래된 방수팩이 영상을 다 망쳤어요. 진짜 이것 찍고 너무 속상해서 고프로 바로 질렀던 것 같습니다. 방수팩을 질렀어야 했을까요? 그러고 아직 호핑투어 갈 일이 없네요. 덕분에 초보 유튜버 고프로에 입문했지만요. 머리만한 성게들도 보이고 모래바다 속에 숨은 가오리도 귀신같이 찾아서 가이드님이 보여주셨습니다. 아이들도 직접 영상을 찍고 싶어서 난리인데 제가 찍었음에도 발로 찍은 것 같은 흔들림과 화질 너무 아쉽습니다.
결국 오래된 방수팩은 물이 들어와 사피섬에서 생을 마감하고 눈으로 추억으로 가득 간직해왔습니다. 아이들도 제법 익숙해져서 너무 잘 즐기고 있네요. 오전에는 앞쪽 바다, 그리고 점심을 먹고는 뒤쪽 바다를 다녔는데 뒤쪽 바다는 더 크고 화려한 산호초들이 더 가깝게 있더라고요. 답답하시더라도 아쿠아 신발 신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점심시간엔 섬에서 판매되고 있는 식사를 먹을 수도 있지만 저희는 가져간 샌드위치와 라면을 먹었습니다. 1인기시면 섬 안의 식당에서 따뜻한 물도 제공받을 수 있고요. 저희는 가이드님이 알아서 챙겨 라면까지 완성해다 주셨습니다. 몽키섬 안 가도 자연히 관람하게 되는 섬 안의 몽키들입니다. 쓰레기통을 탐색하는 스킬이 하루 이틀이 아닌 듯해요. 동물 좋아하는 막내가 사진 찍겠다고 가까이 가자 다른 팀 가이드분들까지 식사하다 말고 다 일어나서 말리시더라고요. 동물원 원숭이보다도 더 더 더 거친 야생 원숭이라고 하네요. 나무 위에 있을 땐 몰랐는데 덩치가 얼추 저희 막내만한 것 같았습니다. 예약한 시간은 지났지만 돌아갈 생각 없는 아이들입니다. 가이드분도 상관없으시다며 계속 아이들과 함께 하십니다. 덕분에 신혼처럼 신랑이랑 섬 이곳저곳에서 사진을 찍었네요. 거울도 안 보고 말이죠. 수영장이나 바다에서 이쁠 틈 없는 엄마미입니다. 물놀이를 할 때마다 이쁜 언니들이 많다는 둘째인데, 네, 압니다. 엄마미는 제일하는 걸요. 누구보다 먼저 물속에 머리 담그시는 분, 접니다. 마지막으로 막배 타고 돌아왔습니다. 아마 아이들이 더 커서 깊은 바다에서 스킨스쿠버 하는 게 아니라면 코타키나발루, 호핑 투어로는 최고의 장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배 위에서 잠깐 잠깐 내려 물고기 5분 컷 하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하루 종일 구석구석 가까운 바다인데 바닷속 한가운데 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으니 엄지척 엄지척 쌍따봉입니다.
Always be yours.
수영장은 이용 못했지만 건물 옥상의 view는 기가 막혔던 에어비앤비 숙소입니다. 전망대가 따로 없는 느낌이죠. 360도 파노라마 view로 위안 삼으며 사진 327장쯤 찍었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코타키나발루 여행지 부동의 1위 블루모스크입니다. 사바 주청사나 사바 모스크는 잘 모르겠고 사진 맛집 블루모스크는 인정입니다. 여행을 떠나기 전에는 이 예쁜 해안가를 걸어서 모스크에 도착하면 입구에서 빌릴 수 있는 전통 옷을 빌려 안쪽까지 들어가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었는데 말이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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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날씨에 입구 5분 컷 했습니다. 그래도 나 와봤노라, 더워서 미련 없노라 하고 타고 갔던 그랩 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내릴 때부터 우리 5분 컷일 거 예상하셨나봐요. 주차장에서 우리 나오길 기다리시던 기사님, 천재이십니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신랑이 찍어준 잠깐 머리 좀 넘기고 샷, 막내가 찍어준 뒷모습이 예뻐 샷, 그리고 아들이 찍어준 정수리가 제일 예쁜 엄마미 샷을 남기고 이제 호텔로 향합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